여러분, 폭삭속았수다 애순이 취직할 뻔했던 그 동네 감전동에 가면 토퍼 매트리스 회사가 있어요. 자취하는 친구가 사고 나서 잠이 하도 잘 온다 해서 인생 토퍼라고 노래를 노래를 부르더라고요. 솔직히 토퍼 매트리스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. 직접 보고 사고 싶어서 제가 직접 찾아갔습니다. 여기는 고밀도 폼 전문이라는데 시중에서 파는 일반 토퍼랑은 폼의 밀도 자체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직접 눌러보니까 느낌이 확실히 다르긴 했어요. 오, 이게 진짜 탄탄한 토퍼구나. 폼을 손으로 누르면 푹푹 들어가는 것 같은데 누우면 딱 잡아주면서 허리를 제대로 받쳐주네? 폼 자체가 워낙 탄탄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 없더라고요. 간 김에 3단 토퍼도 보여주시던데 이건 양면이 꽉 차있는 폼이라 허리가 안 좋은 사람한테 더 추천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접었다 폈다 공간 활용도 좋을 것 같아서 고민이 됐어요. 괜히 친구가 인생 토퍼라 한 게 아니었어요. 진짜 폼 내구성부터 활용도 미쳤습니다. 토퍼 매트리스 고려 중이시라면 꼭 참고해보세요. 방문은 꼭 전화하고 와달라고 하셨습니다.